야고보서의 1장을 넘어서서 이제 2장의 내용을 살펴봅니다. 1장에서는 이 시험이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완전히 몰입해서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기 때문에 시험에 대해서는 우리가 세세하게 알 수 있었지만은 반면에 이 야고보서의 전체의 주제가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에게 잠시 착시 현상이 생긴 것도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야고보서의 전체적인 주제는 분명히 믿음에 대한 주제입니다. 특별히 말이나 머릿속에 있는 믿음이 아니라 삶에 있어서 살아있는 믿음, 움직이는 믿음, 바로 그 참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야고보서의 주제입니다. 1장에서 야고보가 이 시험에 대해서 길게 많은 내용을 할애하면서 다루고 이야기한 것도 결국에는 2장부터 강조할 이 참된 믿음이 결국 우리의 시험을 이기는 유일한 무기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서 참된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당위성에 대해서 느끼게 해주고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그 많은 앞장의 1장 전체를 시험이라고 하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었고, 바로 그 시험을 이겨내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래서 그 믿음이 그러면 어떤 믿음이냐라는 것을 본격적으로 이제 얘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2장에서는 그 믿음에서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이러면서 그 뒤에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죠. 지금 너희가 가진 믿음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겠다 이 말이죠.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을 가졌는데 그 믿음이 진짜인지 어떠한지는 이제부터 내가 말하겠다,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라는 증표로서 야고보가 가장 먼저 손꼽는 것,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확인하고 있듯이 이 차별을 하여서 대하지 않는 것, 차별하지 않는 사랑을 베푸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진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할 때에 그 믿음이 진짜인지 작동하는 믿음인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야고보는 가장 먼저 그 삶에 차별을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에 누군가에 대해서 참 진짜 믿음은 이런 거야 라고 누군가에게 말해주거나 생각하게 될 때에 여러 가지 그 믿음에 대한 증거들이 있을 겁니다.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 증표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러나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서 그 많은 증거들 중에서 가장 먼저 차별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손꼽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그만큼 우리가 세상 속에 알게 모르게 이 차별이라고 하는 것에 둘러싸여 살고 있어서 차별이 만연해 있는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교회마저도 이미 그런 상황에 완전히 동화되어 있는 이러한 심각한 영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가장 먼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알게 모르게 이 차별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의 일상에 스며들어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차별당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차별하기도 하고 또 나 자신도 누군가를 알게 모르게 차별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누군가에게 차별을 받기도 하고 또 우리가 차별을 받는다고 생각되어지는 순간에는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20년 전만 해도요, 2000년대가 되기 전만 해도 이 주황색에다가 흰색을 섞어서 연한 주황색으로 만들어서 그 연한 주황색에 대한 그 색깔의 이름을 표준적으로 공식적으로는 살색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릴 때 크레파스나 물감을 이렇게 보면은 물감이나 크레파스에 뭐 색깔이 정해져, 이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 연한 주황색 거기에는 저희가 어릴 때는 살색 이렇게 기록이 되어졌고 그것은 표준적인 표기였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2000년대가 딱 들어오게 되면서 이 살색이라고 하는 표현이 문제가 됐어요. 왜 문제가 되신지 짐작이 되시죠? 그러면 그 연한 주황색만 사람의 살색이냐? 그러면 피부가 까무잡잡한 사람은 도대체 살색이 아닌 거냐? 인간이 아닌 거냐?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흑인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흑인들은 색깔이 까만데 살색 그러면 그럼 흑인들은 사람이 아니다. 이런 이제 논리적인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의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지만 기본 바탕에 뭐가 있었냐면, 사람의 색깔은, 사람의 피부 색깔은 이 한 가지 색깔로 규정지어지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차별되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거죠. 단편적인 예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알기로 그건 차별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 중에 은연중에 우리의 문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차별하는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죠. 이런 차별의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우리 여성분들이 굉장히 공감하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 수많은 차별의 세월을 살아오셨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니까 남성분들의 눈빛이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예, 정말 어린아이와 여성분들이 얼마나 많은 차별이 마치 당연한 것처럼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아왔고 지금 많이 개선되었지만 여전히 그런 문제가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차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뿌리 깊게 사실은 문화적으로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단편적인 예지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 정말 이 차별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이유가 있다고 말하고 있죠. 이 차별이 이 세상에서 만연하다고 있다라고 하는 것만큼이나 더 중요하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이 차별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할 이유는, 여러분, 이 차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그 숭고함을 훼손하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한결같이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이 공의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이미 차별이라는 개념과는 정반대편에 서 있는 개념의 말이지요. 즉, 하나님은 차별의 정반대편에 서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을 향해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차별한다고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이 됩니까? 그냥 윤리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정반대의 대척점에 서 있게 된다라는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많은 핍박을 받으셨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핍박을 받으실 때에 정당하게 죄가 있어서 죄목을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 없는 죄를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덮어 씌우고 모함하고 음해해서 예수님을 핍박했고 결국엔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온갖 죄를 다 뒤집어 쓰셨습니다. 그러니까 없는 죄를 다 음해하고 박해하고 이런 죄를 다 뒤집어 쓰셨지만 사람들이 예수님께 뒤집어 씌울 수 없는 죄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모든 죄는 다 뒤집어 씌웠습니다. 예수님 우리 전통적인 신앙을 흔드는 자다, 이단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예수님이 하신 말들을 왜곡시키고 이렇게 다 뒤집어 씌웠지만 사람들이요, 예수님께 뒤집어 씌우지 못한 죄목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는 저 사람이 우리를 차별했다, 저 사람이 죄인을 차별했다, 저 사람이 가난한 사람을 차별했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예수님에게 씌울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죄를 지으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음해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뒤집어 씌울 수 없었던 한 가지는 차별에 대해서는 예수님께 씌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예수님은 이 차별이라는 것과 아주 상극의 자리에 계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원자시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주시고 증거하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인용하신 말씀이 이사야 61장 말씀인데, 바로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눈먼 자로 눈뜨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이런 말씀을 선포하셨거든요. 가장 먼저 언급한 게 뭡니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선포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가장 먼저 생각하신다라고 하는 이것이 이 말씀 속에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복음에 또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하시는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증거의 가장 첫 번째 증거로 예수님께서 드러내시고 설명하신다는 점을 봤을 때에 예수님은 이 차별이라고 하는 것, 조건을 내건 사랑이라고 하는 것과는 아주 관계가 없는 분이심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우리 안에 만연해 있는 차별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구체적으로 그거 예시를 또한 우리에게 들어주고 있는데요. 2절, 3절에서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과 반대로 남루한 옷을 입은 사람을 우리가 차별하여 대하는 문제가 교회 안에서 믿음의 형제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절에 가서는 이렇게 서로 차별하는 것의 문제가 뭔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서로 차별하는 것은 인간적인 윤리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영적으로 심각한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차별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 깊이 들어가 보면 그냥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고 이 사람을 경시여기고 이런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그 속에 주님이 들여다보시는 것, 하나님이 들여다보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거나 나 자신을 바라보거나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으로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바라보는 그 속물적인 근성이 이 차별이라고 하는 것에 뿌리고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 차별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차별은 그냥 우리가 인간적으로 도리적으로 사람을 저렇게 대해서는 안 되지라고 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에서 정말 두렵게 생각해야 될 영적인 문제고 신앙의 문제고 죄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적해주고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도 다른 어떤 문제보다 이 문제를 참된 믿음의 증거로서 다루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교회 안에서 발생하는 이 차별의 문제는 훨씬 위험 수위를 넘었다고 하는 현실을 6절, 7절에서 지적을 합니다. 그래서 6절, 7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가난한 자들을 너희가 업신여기는 정도, 그냥 무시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미 어느 정도 수준에 갔냐면 억압하고 법정으로 그들을 끌고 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이 송사에 휘말리게 되면 그야말로 패가망신하게 됩니다. 송사에 한번 휘말리면 정말 그야말로 가산을 탕진하고 모든 것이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것들의 심각한 문제가 교회 안에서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을 야고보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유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이겨 누르고 눌러먹고 억압하는 가장 그 당시의 악질적인 방법이 법정으로 데려가는 겁니다. 송사에 휘말리게 하는 거죠. 고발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법정 다툼을 하는 동안 마음도 상하고 몸도 상하고 돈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상태를 이 부유한 자들이 행하게 되었고 교회 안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심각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교회가 과연 그랬을까라고 생각되어지지만 사실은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상황이 이쯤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에서 확인하듯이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 비방거리가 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7절 말씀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이 차별의 문제를 내버려두고 내버려두다가 어떤 문제까지 발생했냐면은 교회가 이 차별로 인해서 큰 믿음의 큰 손실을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영광이 잃어버린 겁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영광을, 생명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오늘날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교회 안에서 지독한 차별이 사실은 교묘한 형태로 행해질 뿐만 아니라 이미 세상이 교회를 더 이상 사랑의 공동체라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보는 게 아니고 위선적인, 그래서 사랑으로 차별을 일삼는 공동체로 비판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뭘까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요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것의 문제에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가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잘못된 독소조항이 있고 또 오히려 이것은 역차별적인 조항이 있다라는 것을 아무리 교회가 조곤조곤하게 설명을 해도 사람들이 더 이상 교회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그들의 보기에는 차별의 온상으로 이미 규정되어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교회가 아무리 맞는 말을 정말 잘 설명하려고 해도 더 이상 교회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여주지 않고 교회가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힘을 모아주지 않는 겁니다. 그런 문제가 지금 우리 가운데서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야고보는 그래서 우리 안에 만연한 차별을 제거하지 않는 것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엄중한 최고의 율법을 어기는 범죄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정죄를 받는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긍휼이 없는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 그 정죄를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차별 없는 은혜를 받았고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3장 23절에 이 복음의 은혜가, 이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에게 어떤 것인지 말씀하기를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것이 우리가 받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이죠. 만약 우리가 누군가를 차별하여서 대한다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향해서 차별 없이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거두시고 이제는 차별해서 긍휼이 없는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야고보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돌아보실 때에 저와 여러분의 은혜의 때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지금 물론 그 은혜를 누리고 계시겠지만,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인생 속에서 여러분이 가장 은혜로웠다고 생각하는, 정말 하나님과 풍성한 은혜 가운데 있었다고 생각하는 때를 한번 가만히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은혜가 충만할 때에는 여러분, 그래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래서 억만 가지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 구원에 대한 감격이, 그 용서에 대한 감격이 우리 안에 넘칠 때에는 우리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우리의 심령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얼마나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그럴 때는 어땠습니까?
보기 싫던 사람이 용서가 되어지고, 미운 사람이 용서가 되어지고, 나에게 섭섭하게 했던 사람들의 섭섭함이 용서가 되어지는 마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감격에 참 기뻐할 때는 어떻습니까? 가난한 자를 볼 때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그전에는 별 마음이 없었을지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경험하고 그 은혜를 경험하였을 때 그때를 가만히 돌이켜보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데, 가난한 사람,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을 볼 때에 우리 마음이 그저 가만히 냉랭합니까? 그렇지가 않았죠. 마음속에 그 애끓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일어나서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람을 돕든지 아니면 돕지 못하더라도 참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었던 것이죠. 믿음이 있고 은혜가 있을 때는 우리의 심령에 긍휼의 마음이 솟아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그 긍휼히 여기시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볼 때에, 가난한 자들을 볼 때에, 어려운 자들을 볼 때에, 심지어는 나에게 조금 소홀하게 대하거나 나를 속상하게 하는 사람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 역시도 변화가 있었죠. 마음이 달랐던 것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피하려고 하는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잘해줘야지라고 하는 마음이 생겨났고, 내가 그래서 섬겨줘야지 하는 마음, 내가 죽어줘야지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었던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고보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긍휼이라고 하는 마음, 그 긍휼이라고 말하는 이 헬라어의 엘레오스라고 말하는 것은 원래 히브리어의 이 헤세드라는 말을 헬라어로 번역해서 차용해서 가져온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즉 오늘 본문에서 이 긍휼이라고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말은 구약 성경에 있는 헤세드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의미의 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헤세드가 뭡니까? 구약 성경에서 헤세드가 뭡니까? 자격 없는 자, 조건이 안 되는 자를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값없는 은혜로 선택하여서 차별 없이 베푸시는 은혜, 차별 없이 베푸시는 사랑이 바로 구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인 헤세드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헤세드가 없었다면 아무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조건 없는 차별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그 헤세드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되고 이것을 알게 되고 이것이 우리 안에 식어지지 않는 한 어떻게 되어집니까? 자연스럽게 헤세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헤세드를 경험한 사람에게 헤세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엘레오스를 경험한 사람이 엘레오스밖에 나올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엘레오스가 나오지 않고 그런 헤세드가 나오지 않고 차별이 나온다면, 다른 것이 나온다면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까? 내가 받은 엘레오스가, 내가 받은 헤세드가 진짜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진짜냐? 라고 하는 근본을 돌아보아야 하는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받은 믿음이 정확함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여전히 내 삶 속에 헤세드를 받았지만 내 삶에서 헤세드가 나오지 않고, 내가 엘레오스를 받았지만 엘레오스가 나오지 않는다면 왜 그런 일들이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까요? 그것은 헤세드를 받았지만, 엘레오스를 받았지만 지금 이 순간에 그 헤세드의 감격, 그 헤세드의 온기가 식어지고 말라버렸기 때문에 내 삶에서 헤세드가 안 나오는 거죠. 내 삶에서 엘레오스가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야고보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가운데 진짜 믿음이 있다면, 그리스도에 대한 참 믿음이 너희가 가졌다고 너희들이 말한다면 너희에게 이러한 삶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뭡니까? 헤세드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엘레오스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차별은 그 반대의 것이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내 조건으로 대하는 것, 외모로 취하는 것, 그것은 진짜 헤세드가 아니라는 것이죠. 만약에 너희가 헤세드를 입은 자면, 너희가 엘레오스를 입은 자면 너희의 삶 속에서 당연히 엘레오스가 나와야지, 너희 삶에서 당연히 헤세드가 나와야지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왜 헤세드가 나오지 않습니까? 왜 누군가에게는 헤세드가 나오지만 어떤 이에게는 엘레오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이미 헤세드를 받았지만, 우리가 엘레오스를 경험했지만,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는 그 헤세드의 그 따뜻했던 온기, 그 엘레오스의 그 따뜻했던 그 열기가 식어지고 말라지고 없어져 있으니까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내 안에 있는 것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인간적인 차별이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 인간적인 감정이, 세상의 기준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숨겨진 차별의 마음을 버리고 긍휼의 마음을 덧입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차별하지 않고 긍휼을 베풀면 우리도 긍휼을 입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차별 없는 긍휼과 헤세드를 입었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 안에서 나올 것은 진짜 헤세드와 엘레오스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 우리 안에 차별이 존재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의 근본부터 돌아봐야 심각한 영적인 상태를 내 스스로 깨닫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헤세드의 은혜, 하나님 엘레오스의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그 온기를 회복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차별 없는, 왜곡되지 않는 헤세드가 내 삶을 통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차별 없이 은혜와 긍휼 가운데 날마다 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긍휼을 다른 사람에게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대로, 하나님이 누리게 하신 그대로 차별 없는 흘려보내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